서부산권 대표 해수욕장인 송도해수욕장의 변신이 눈부십니다. 바다 위를 거닐 수 있는 해상 산책로를 준공해 다음 달 1일 개장에 맞춰 시민들에게 개방하는데요. 장성길 기자가 미리 둘러보고 왔습니다.
우리나라 최초 해수욕장인 송도해수욕장. 거북섬을 출발해 등대 방향으로 아담하고 예쁜 다리가 뻗어 있습니다. 바다 위를 걸으며 풍광을 감상할 수 있는 해상 산책로입니다. 서구청에서 현재 계획 중인 해상 산책로의 총 길이는 296m, 104m만 먼저 만들어 해수욕장 개장일인 다음 달 1일에 맞춰 개방하기로 했습니다. 내년 말까지 나머지 구간의 공사가 다 마무리되면 이곳은 전국에서 가장 긴 해상 산책로로 이름을 올리게 됩니다. 추억의 명소였던 다이빙대가 2년 전 부활해 젊은이들의 뜨거운 인기를 끌고 있는 가운데 데이트 필수 코스였던 구름다리가 해상 산책로로 한층 업그레이드돼 다시 시민들에게 선보이는 겁니다.
옛날에는 40, 50대 할머니, 할아버지들 위주였다면은 그진 보면은 회무로 왔다 이런 역할이었는데 지금은 젊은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을 많이 만들어줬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여기다 해수욕장을 매립해 만든 약 2만 제곱미터 땅을 오토 캠핑장으로 꾸미는 등 사계절 내내 즐길 거리를 마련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 사계절 관광을 위해서 이곳 해수욕을 찾으면은 추억에 남는 시간이 분명히 될 것입니다. 송도로 오십시오.
동양의 나폴리라는 화려했던 과거를 되찾기 위한 송도해수욕장의 변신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장성길입니다.